지친 하루를 달래줄 어머니의 손맛 그대로. 올바른 재료와 정성 담은 손질. 홍시로 완성한 달콤한 감칠맛. 집에서도 편하게 택배로 받아보세요. 매콤하게 땡기는 감칠맛. 장가네양념게장. 검색창에 장가네 양념게장을 검색해보세요.
영끌족들 초비상 걸렸다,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전부터 계속 경고하고 있었던 부분인데 결국 또 역대급 수치가 나왔고, 문제는 역대급 수치가 작년에 나왔는데 올해는 상황이 더 안 좋다는 소리예요. 어떤 수치가 역대급으로 나왔고 그래서 영, 영끌족들이 초비상 걸렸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올해는 왜 문제가 더 큰가, 이런 부분을 봐야 되겠죠. 자, 일단은 영끌족 비상 걸렸다는 이야기는 여기서 나오는 거죠. 경매. 그것도 무슨 경매? 임의경매. 말씀드렸지만요, 경매 수치를 볼 때 임의경매가 있고요, 강제 경매가 있는데, 강제 경매 같은 경우가 일반적으로 전세금 못 돌려줘서 생기는 것들이 강제 경매의 대부분이고, 그 다음에 임의경매의 대부분은 은행빚 못 갚아서 경매로 넘어가는 것 이라고 그랬죠. 즉 임의경매가 역대급이다 라는 소리는 영끌족들이 역대급으로 터지고 있다 라는 소리고, 강제경매가 역대급이다 라는 소리는요, 갭투기꾼들이 역대급으로 터지고 있다, 이런 상황이라는 건데, 강제경매도 기사화 잘 안 하고 있어요. 투자로 보면 괜찮다, 전세가는 오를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강제경매를 기사화 잘 안 하고 있지만 강제경매도 역대급이다. 강제경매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임의경매가 워낙 많이 늘어나서 초점이 임의경매에 맞춰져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경매로 넘어간 부동산이 이천십삼 년 이후 십일 년 만에 가장 많았던 것으로 집계됐다. 근데 문제는 이천십삼 년이 어떤 시기였어요? 이천십일 년에 저축은행 사태 터졌죠. 그 전에 피에프 사태 터지고 십일 년에 저축은행 사태 터지면서 이천십이 년에 은행에서 뭐 했어요? 원금 회수 들어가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이 역대급으로 많이 나올 수 있었던 시기인데, 우리나라 피에프 터졌어요? 아직 안 터졌죠. 터질까봐 또 뭐 육십조 지원한다느니 이딴 소리 하고 있죠. 저축은행 터졌어요? 새마을금고 사태 터질 뻔했는데 이거 또 정부가 전액 보증해주겠다 해가지고 막은 거죠. 원금 회수 일금융권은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저축은행만 시작했죠. 그러니까 그때보다 쪼이지도 않았는데 그때급으로 늘었다. 근데 이런 것들은 터지고 나서 쪼이는 거고, 피에프 같은 경우는 거의 터지기 임박이죠. 오에서 십 퍼센트고 관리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또 올해 육십조 지원해준대요.
왜 갑자기 지원을 하겠냐 라는 거고, 특히 집합 건물 임의경매가 빠르게 늘고 있다는 소리는 상가나 이런 곳에서 빚을 못 갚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실거주로 집을 샀든가 집을 투자했든가 했는데 빚을 못 갚은 경우가 늘어나고 있다. 이 년 전 대비로 두 배가 넘어간다. 이 년 전에 집값 폭락할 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심각하다는 소리죠. 또 서울은 괜찮고 서울은 계속 오를 거고 서울은 버틸 수 있고 서울도 전년 대비 육십칠 퍼센트 급증하면서 전체 사십일 점 팔 퍼센트 급증한 것 대비로 더 많이 올라갔죠. 서울이 더 위험하다는 소리예요. 서울이 호가가 안 떨어지는 이유는 담합이 심해가지고 부동산에 급매를 내놓을 수 없게 만드는 것. 또 한 가지는 그래도 서울은 오르겠지라고 맨날 옆에서 떠들어 주니까 아 서울은 오를 수 있고 서울은 버티고 서울은 절대 안 떨어지고 라고 하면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서 급매 나갈 게 경매로 넘어가는 동안에 팔아치울 놈들은 빨리 팔아치우고 도망가고, 올라간다고 이야기해가지고 강의하고 이런 인간들이나 돈 벌어 처먹는 거고, 분양 안 될 것들 심리 자극해가지고 분양받도록 만들어서 더 팔아먹는 거죠. 예를 들어 둔촌주공처럼. 둔촌주공 뭐 이십이, 사억이니 이십이억으로 떨어졌는데 그런 건 보도도 안 하죠. 그리고 이거는 입주권이기 때문에 몇 년 뒤에나 팔 수 있는 분양권이랑 다르죠. 몇 년 뒤에도 그 가격인지 한번 봅시다. 저랑 내기합시다. 똘똘한 한 채, 똘똘한 한 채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묶였죠. 이런 곳들도 경매 시장에 등장하고 있다. 예를 들어 대치 아이파크라든가 잠실 S 이런 곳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문제는 유찰이 되고 있다. 그래도 작년에 막 거래량 작살나고 아무도 안 사고 그래도 올해까지 버텼던 이유는 뭐예요? 대출 규제 풀어주면서 다시 대출받아서 내 거 사주겠지. 삼월까지 둔촌주공 입주 마감이 됐는데 둔촌주공 살리기 정책 또 들어가겠지. 이런 마음으로 하는 거죠. 근데 은행이 대출을 다 풀고 있냐? 아니요. 이십사 년에는 연초되니까 열심히 풀어줬죠. 이십오 년에는 연초되더라도 안 풀어주고 있다. 몇 가지는. 물론 전년처럼 대출을 완전히 한도를 넘어섰기 때문에 더 이상 안 내주려는 그건 아니고 올해 새로운 한도가 설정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완화되겠지만 그래도 다주택자는 계속 차단하는 조치를 유지하기로 했다. 그리고 대출금리 역시도 기준금리에 비해서 천천히 내릴 예정인데 문제는 미국 국채금리가 올라가면서 한국 국채를 자극하고 이것이 금융채를 자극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 기준금리 내려가더라도 시중금리는 올라갈 수 있죠.
기준금리 내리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고, 환율 다시 올라가고 있죠. 오십 원 찍었을 때 제가 뭐 하라고 그랬어요? 그때 뚝 떨어진 날 제가 뭐 하라고 그랬어요? 오히려 매입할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 여기에 은행이 규제를 다 풀지 못하는데 금융당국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전년까지만 하더라도 금융당국이 문제 생길 것 같으면 열심히 풀어줬습니다. 풀어주고 있어요. 디에스알 강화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이 은행에 전세대출 및 집단대출에 대해서 관리 목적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산출할 때 차주 소득을 포함해서 산정할 것을 주문했다. 즉 그것은 디에스알 제외 대출이긴 하지만 차주의 소득 심사를 해보라는 의미다. 즉 내부 관리 목적이라는 우회로를 내세워서 규제를 강화하는 것이다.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줄 것이죠. 근데 가장 핵심적으로 정책대출인데 정책대출에 대해서는 왜 이야기가 없냐? 이 부분이 핵심적이긴 한데요. 정책대출보다 더 핵심적으로는 전세대출이 최고죠. 전세대출이 축소가 되는 게 부동산 시장의 최고의 위험입니다. 지금 버티고 있는 것도 전세대출발이에요. 그러니까 갭투기꾼들이 담합해가지고 집값을 안 내리니까 영끌족들도 못 내리는 거고, 못 내리니까 팔지도 못하고 경매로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전세대출 막히면 전세가 떨어지죠. 이미 전세가 하락은 시작됐습니다. 서울일수록 전세가 더 오른다고 그랬는데 전세 실거래 가격 지수도 전세 가격 지수도 서울이 먼저 떨어지기 시작했다. 왜? 서울이 대출 많이 내줘서 서울이 거품 많이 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집값이 떨어지는 것을 막으려는 정부가 왜 이제는 디에스알 산정까지 더 강화를 하겠느냐? 이 모양 이 꼴이 됐으니까 그렇죠. 디에스알 관리를 안 했더니 디에스알 백 퍼센트가 넘는 사람이 백오십칠만 명. 그 다음에 최저생계비 제외하고 최저생계비를 한 삼십 퍼센트 잡는 거죠. 세전에서 소득의 칠십 퍼센트 이상, 즉 디에스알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백칠십오만 명. 계속 디에스알 관리 안 하면서 대출을 내주니까 연체율이 올라간다. 올라갈 수밖에 없죠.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면요, 소득의 사십 퍼센트를 떼고 세전에서, 그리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에서 세금 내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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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굉장히 빠듯해요. 근데 디에스알을 우회하는 대출을 자꾸 내주니까 이 사람들은 연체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연체율이 늘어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놓고서 내수를 위해서 디에스알을 푼다. 이거야말로 개소리라는 소리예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요, 내수를 살리기 위해서는 디에스알을 강화해야 된다. 왜? 소득의 대부분이 원리금으로 나가버리면은 소비에 쓸 수 있는 돈이 없는데 어떻게 디에스알 우회를 확대해가지고 소비를 활성화시킬 수가 있냐. 그러니까 박상우 주-, 국토부 장관 같은 사람이 내수 망쳐놓은 주범이에요. 올해도 무슨 정책대출 오십오조를 풀고 내수를 위해서 전세 디에스알을 시행을 안 하겠다. 이게 뭔 개소리야. 근데 더 이상 본인도 감당이 안 되니까 이, 이번에 더 이상 막을 수 없으니까 본인도 사의 표명한 거 아니에요. 다른 그 무안공항 문제 때문에 진짜 사의를 하는 건지 조금 의심이 갈 정도로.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방법, 부동산 시장이든 경제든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뭐일까요? 영끌족도 살아날 수 있고, 경제도 살아날 수 있고, 내수도 살아날 수 있고, 물가가 올라가더라도 버틸 수 있고, 이럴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소득이 늘어나는 방법. 근데 본인의 의지와 무관한 실직 경험이 있는지 물어본 결과 십팔 점 이 퍼센트가 있다. 즉 열 명 중 두 명은 의지와 상관없이 실직을 했다. 그 실직은 잘랐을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회사가 망했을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실직 가능성에 대해서는 열 명 중 네 명 가까이가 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정규직의 경우예요. 정규직도 열 명 중 네 명이 떨고 있는 거고, 비정규직 같은 경우는 절반 이상이 실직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갑작스럽게 실직할 경우 재정난 없이 버틸 수 있는 기간이 육 개월 미만이다. 즉 실직하게 되면 반년 내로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빚 못 갚아서 경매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점점 더 늘어나죠. 그러면 저들이 실직 위험에 대해서 느끼고 있더라도 회사가 괜찮으면은 살아날 수 있는데, 문제는 작년만 하더라도 하루에 사 점 칠 개꼴 파산 신청했고 이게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소득이 늘어나서 시장을 살릴 수 있는 상황도 되지 않는다. 자꾸 계정 가지고 내가 돈에 눈이 멀었다고 그러는데 영상 안 보는 인간들이 맨날 이야기하지. 계정 무료 광고인데, 의리, 의리 광고 무료 광고인데, 그런 거라서요. 내 소득을 통해서 살리기도 쉽지 않고, 대출은 이미 막히고 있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금리보다 더 핵심적으로는 디에스알이 얼마나 강하게 들어가느냐인데, 지금 집단대출, 즉 중도금 대출, 그 다음에 전세대출, 이런 것들의 디에스알 산정해가지고 산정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압박 효과가 있는 겁니다. 웬만하면 넘기게 빌려주진 않겠죠. 그러면 대출이 쪼그라들면, 특히 전세대출이 쪼그라들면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되겠냐. 우리 이천이십이 년만 생각해 보더라도요, 이천이십이 년에 매매가격지수 하락이 나왔을 때가 언제였을까요? 유월 초였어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 폭락장이다 라고 느껴질 때가 언제부터였냐면 팔월부터 십이월까지죠. 불과 하락이 시작됐네 하는 순간 뚝 떨어져요. 왜? 전세 시장에 문제가 생기면 그렇게 된다. 여기까지 생각을 해보시면요. 올해는 굉장히 초창기부터 이미 말씀드렸지만 서울의 매매가격지수가 보합으로 바뀌었습니다. 조만간 하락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빨리 탈출하는 것이 답이다. 특히 디에스알 오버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면은 버티고 버티다가 무너지는 경우가 우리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봤지만 그때보다 거품도 심하고 금리도 그때처럼 쉽게 내릴 수 없고 대출 규제도 심하고 일자리 사정은 더욱 안 좋다. 얼마나 버틸 수 있겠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